안녕하세요. 애교귀요미홍정아TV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신 거 아시죠? 아우, 날씨가 너무 덥네요. 이제 봄인가 봐요, 진짜. 꽃샘추위가 없어지고 너무 덥네요. 물가가 많이 올랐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소 같은데 가니까 또 몰라요. 뭐 라면 5개에 2,000 얼마 하는 데도 있다 하던데 더 올랐을까봐 다이소 가서 샀더만 3,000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2개 사고 일일이 간식 샀죠. 아, 평상시에도 걸으면 숨이 조금 찬대요. 살쪄서 그런가. 숨이 많이 차네요, 오늘. 술을 먹어서 그런가. 지쳐버린 나는 될 거야. <laughs> 오늘도 나는 혼자서 울어요. 아이고, 죽겠다. 혼자 걷고요. 나나나나 혼자 울어요. 네. 어우, 더워. 오늘도 혼자서 울어요. 아우, 더워라. 엄청 덥네요. 아우, 더워. 그림자처럼.
정말 꽃이 이쁘게 폈네요. 여기는 주안공원입니다. 아까 운동을 했는데도요, 계속 운동을 합니다. 지쳐버린다. 혼자 울고요. 혼자 더 혼자서 울어요. 너무 덥네요. 우와. 아, 귀여워. 날씨가 너무 따뜻하고 이제 꽃샘추위가 없어진 것 같아요. 따뜻하고 덥네요. 아우, 한 바퀴만 돌고 집에 가야 되겠네요. 너무 더워요. 아까 운동을 했기 때문에 한 바퀴만 돌고 집에 가야겠습니다. 아우, 아우, 뛰다. 아우, 뛰다. 아우, 너무 뛰네요. 자, 아, 덥다.
아, 더워요. 아, 무지 더워요. 아직도 나는, 아직도 나는 혼자서 울어요. 진짜. 아, 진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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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찍어. 키키. 안녕하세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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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어우, 살이 많이 쪘네요. 부지런히 운동해야 되겠네요. 혼자서 울어요. 왜 사랑하는 사람을 짝사랑하는데 닮지 않을까요? 둘 다 사랑을 하면 닮나요? <laughs> 저는 누구를 짝사랑하는데 닮지가 않아요. 그분이 누군지는 우리 유치님도 다 아실 테고, 그분 홍보를 많이 하고 있죠. 제가 노래를. <laughs> 아, 근데 짝사랑해도 뭐 제 마음만 아프죠 뭐.
제가 가질 수 없기에, 제 사람이 아니고 만인의 남자니까 제가 가질 수 없기에 그래서 조금 아쉽죠. 더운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시원하긴 한데. 가질 수 없는 너라 그러나?